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년빚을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는 속담이죠. 사실 이 속담대로 사람이 하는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가 하는 말이 그 사람의 삶을 만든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 말이 이처럼 중요할까요? 내가 하는 말을 가장 많이 듣는 사람은 사실 자신입니다. 내가 하는 말을 듣는 사람은 많이 있겠지만 하는 자신은 자신의 모든 말을 다 듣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말을 할 때 좋은 말, 착한 말을 해야 합니다. 나쁜 말, 부정적인 말, 비판과 정죄의 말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에게 나쁜 영향을 주어서 삶을 망가뜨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성경도 말의 중요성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오늘도 우리가 많은 말을 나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할 것입니다. 무슨 말 하든지 그냥 막 하지 마세요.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을 하세요. 존중의 말, 배려의 말, 격려의 말, 응원의 말, 긍정의 말, 사랑의 말을 해서 그 말로 나도 남도 행복하게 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말만 잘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말과 함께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말은 천사의 말처럼 하는데 정작 행동하는 것은 말과 다르다면 그 말은 아무런 의미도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할 때 말과 행동이 일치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내가 언행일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성령의 능력을 얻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이죠. 더 욕심을 부리고 더 나를 자랑하고 더 나만을 위해 살려는 나의 악함을 내 힘만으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께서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를 구하면, 그래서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 나타나면 우리는 마침내 죄를 이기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가수 조성모가 불러서 큰 인기를 끌었던 가시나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곡을 만들고 처음에 불렀던 가수는 조성모가 아니라 시인과 촌장 출신의 하덕규 씨입니다. 그는 젊은 날 큰 인기를 누렸던 가수였습니다. 그러나 인기도 돈도 명예도 심지어 노래조차도 그를 행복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절망에 빠져 노래조차도 하지 못하던 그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약함을 고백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만든 곡이 가시나무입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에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한 곳 없네. 우리의 힘만으로 안 됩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살아갈 동안 그렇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 속에 너무 많은 것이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도, 원망도, 불평도, 탐욕도, 미움도, 시기도 주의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정결한 영혼 속에 주의 은혜 단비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